참치 훔친 달래라. 와, 시작부터 쪼커 없어요. 오예.
아이고, 미안 미안.
아유, 미안, 미안.
아이고, 고들이 먹고 싶었는데. 안돼, 비.
아우, 쌌나봐.
저 양반 쿠사네.
비가 오나봐. 비삼광.
야,
아, 다행이다. 깔끔하게 처단.
육 점인데 못 났어. 아,
여기까지.
와, 미션이 하나도 없어. 느낌 참 안 좋네요. 싸하고.
미안, 미안.
미치겠다, 패. 미쳐 불어. 아, 몰래. 그나마 잘났네. 칠도 안 되고. 아, 홍단. 미션을 쌓아. 이런 개떡 같은. 칠.
잘 먹겠습니다.
아, 씨. 못 넣었다. 초까지 가니?
깔끔하게 처단.
아, 이런 개떡 같은. 방어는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했는데.
조금만 먹지.
야, 장 뽑았는데 조카 뽑네. 설마 설마 했다. 설마 설마 했어. 이 안 돼.
아유, 미안, 미안.
아씨, 큰일 났다.
어, 썼나?
정말 큰일 났네요, 여러분.
깔끔하게 처단. 원고 가볼게.
맥스니, 그래, 고 한 번은 넘겼어.
미안, 미안.
믿을 건 고돌인데.
뭐? 속 쓰려도 쓰리고.
쓸.
오고.
제발 쓸. 아씨,
상큼하게
또 십억이야. 와, 개... 순식간에 백억 잃겠잖아요. 이건 뭐 실력이랑 관련 있어? 그냥 쪼카도 안 오는데 뭐. 디패 싸움인데 디패 다 먹고.
조커 하나만. 조커 하나만. 참네, 디페 안 붙네.
미안, 미안.
못 조커에 디페가 저렇게 잘 붙는데 어떻게 이겨. 이건 운이에요, 한 게임은. 짜증 실수는 있긴 있겠지. 피박 때문에 이렇게 먹어야 돼, 칠 때문에. 제발 삼! 아이.
비삼광.
손 뽑았을 때 조커. 안 오네. 참. 똥도 못 먹어, 저 좋은 똥도.
먹겠습니다.
진짜 할 말이 없다. 세 박밖에 없다, 세 박. 그렇지. 운 되게 좋네, 맥스판을. 아휴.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이제 비 먹을 수 있네. 참. 흠. 초세박. 아이씨.
후, 이거 이거.
음, 이 맛이야.
환장하겠수?
봤어, 봤어. 고도리 원고.
몽따네.
두고. 이게 바로 초당이에요.
몽따에 거의 풀이네, 이런.
음, 쓰리고.
제발. 다행 몽따 깼어.
상큼하게 사광.
야, 이겨도 쪼카 없이 이겨서 얼마 안 되고. 쪼카, 그렇지. 하나만 왔어. 에이치. 구가, 아이고, 갔네, 구가.
아이코, 미안 미안.
좋은 구가 왔어.
삼광.
어휴, 죄송.
사광.
이치.
시작하자.
내가 선이네.
원고. 그렇지.
이거 봐, 조금만 들으면 이겨요, 사람이.
자, 홍단 갑니다. 그리고 봤어? 고도리.
조커 한 장만. 그래, 한 장 왔고.
이 맛이지.
고들이 깼고. 홍단. 아, 디페 좀 붙어라.
아유, 미안.
코, 미안, 미안.
홍단.
아우, 쌌나봐.
몰래 부려. 고들이. 아, 참. 두 장 두 장에 한 장이네.
<laughs> 얼씨구.
에이구, 잘 쳤다, 잘 쳤어.
이제 그만.
응? 뭐 이래? 미션이 없어?
미안, 미안.
와, 와, 청단도 없이 힘들었고.
갑니다.
아, 큰일 났네. 미션 하나 깨자, 고들이.
어쩌지?
고들이 이나 팔 초. 아, 불안하다, 진짜. 이나 사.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그제? 여러 번 너무하잖아요.
아유, 미안, 미안. 이거 힘들었어.
아, 진짜 너무하네. 아, 뒤로 미션이 다 붙어가야 아빼가 얼마나 잘 되는 거야. 맥스야? 진짜 너무. 아싸님 잘 되네. 와, 진짜 미션을 뒤로 다 붙어가는데 환장하겠네. 와, 참.
어휴, 계속.
고들이? 어. 아,
아유, 미안, 미안.
우리 이를 먹지 꾸짜 이런 걸 먹니?
폭탄. 이 맛이지.
저거 안 쌌으면 좋을 뻔했네. 콩! 어, 고들이 육도 있고 고들이도 있고. 몰라, 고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아, 팔 때문에 고했는데 스톱이다. 와, 이니 많이 땄네. 사백억이나 땄네. 잘 돼. 와, 먹을 거 없는겨? 하나 있네.
어휴, 계속.
고들이
아이코, 미안, 미안.
사 먹을까 육 먹을까?
이 맛이야.
홍단 깨야 되네. 스톱.
이제 그만.
미션이 없지만은 쓰리피가 있네. 청단?
어휴, 계속.
구청.
청단. 시작하자.
아, 저놈이 돈이 없네. 이럴 때. 쪽.
그렇지. 투고.
사지마. 싸지 말라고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네.
이 맛이야.
아씨. 그냥 한번 먹어봤는데.
스탑.
쪼카까지 얹어 쌌네요. 바보. 바보탱이.
아이코, 미안 미안.
따닥이지.
아이고. 쿠사. 아, 오띠. 아, 오띠, 오띠. 아, 오띠를 너무 쉽게 생각했어. 아,
광이 세 개.
미치겠다. 이거 장난치다가 너 쪼카 다 했다고.
오, 좀 해버렸네.
아이고.
이게 바로 고돌이. 스탑.
음, 기분 좋게 쪼카만 뽑았네. 아, 쌀까봐 이렇게 먹을래. 아, 설마 빼고? 아, 제발 자뻑이길.
아유, 미안, 미안. 음, 이 맛이야.
웃지마. 큰일 났다.
고,
설마 일까지 가려고.
두고,
그러면 한 게임에서 날 오링 내려고?
입니다.
B.
속 쓰려도 쓰리고,
아이씨, 크다.
보고.
삼이 있네. 아, 이런 속수가 없네. 계속해. 이씨. 역시 선이 좋아. 쪼카 하나.
아유, 미안, 미안.
선이 좋아요, 여러분. 후는 절대로 안 좋아.
아유, 미안, 미안.
아, 선이 너무너무 좋아. 아, 내 백억.
원고 가볼게. 두고,
나도 웃어줄게.
속 쓰려도 쓰리고.
아직 거 웃어주지 뭐.
이삼 오고.
보고. <laughs>
Five go.